지난 시간에 정보공개에 관해서 1시간 정도 촬영을 했는데 강의하는 것보다도 더 신경 쓰이는 게 그 동영상이 또 중간에 끊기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촬영에 성공했어요. 이게 정상적인 게 요새 드물다 보니까 강의 외적인데 자꾸 신경이 곤두서는데 이번 시간 촬영도 성공적으로 무사히 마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 진행할 주제는 2편의 마지막 쟁점이죠. 개인정보보호법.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최근 5년간 한 번밖에 출제가 안 됐는데 이거는 중요한 쟁점이에요. 사실은 굉장히 또 어려운 법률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직 판례가 축적이 안 돼가지고 그러는데 이게 또 전면적으로 개정돼가지고 이 출제 가능성은 더 높아졌다고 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개인정보보호법은 그 주제가 갖는 중요성에 비해서는 출제가 좀 다소 안 된 경향이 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도 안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단정할 수가 없는 법률입니다. 자, 일단 이것도 양은 많은데, 양은 뭐 굉장히, 굉장히 많네요. 굉장히 많은데, 제가 강의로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적은 부분이에요. 자, 일단 개인정보는 사생활에 관한 쟁점이죠. 우리가 정보공개는 알 권리에 관한 쟁점이에요. 기본권과 관련됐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의의 및 성질에 관한 건데, 이게 이제 그 헌법 17조에 규정되어 있죠. 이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라는 거는 그 공개되지 아니야. 이게 다른 말하면 뭐예요? 공개되면 사생활 침해되잖아요. 침해 배제, 방해 배제, 이게 소극적인 거라 그러죠. 그 침해되지 아니할, 공개되지 아니할 소극적 권리에 그치는 게 아니라 오늘날 고도로 정보화된 현대사회에서 자신에 대한 정보를 자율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적극적인 권리까지도 보장하려는데 그 취지가 있다. 그래서 저 적극적인 권리에 관한 게 법률에 진작 반영이 돼 있거든요. 그런 게 어디 있냐면 354 있죠. 제목부터 다 외워야 돼요. 354면 열람, 정정, 삭제, 처리정지 이런 거 다 제목부터 다 외워야 되죠. 이게 335하고. 그 다음에 보호의 한계인데, 37조 2항에 따라 기본권 제한입법의 한계를 준수하면 당연히 제한할 수 있다는 것은 상식적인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익형량에 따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제한하는 공권력 행사는 반드시 법률에 그 근거가 있어야 된다. 이거 제한하는 거네요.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이익형량에 의한다. 뭐 특별할 거 없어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인데 이것도 헌법에서 더 중시되고 있죠. 자, 인간의 존엄과 가치, 이건 10조죠. 행복추구권, 이것도 10조에 돼 있고, 헌법 10조 1문에서 도출되는 일반적 인격권 및 헌법 17조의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에 의해 보장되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이게 이제 그 헌법적 근거에 관한 건데, 대부분은 10조와 17조 두 가지를 같이 거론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건 별로 논리적이지 못한, 이 헌재 결정인데 논리적이지 못한 거예요. 왜냐면 10조는 일반적이고 추상적 조항이에요. 근데 17조는 개별 기본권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개별 기본권이 특별 기본권이기 때문에 특별법 우선의 논리에 따라 17조만 적용된다고 해도 되거든요. 굳이 10조를 끼워 넣을 필요가 없는데 10조, 17조에서 도출된다라는 거. 근데 그것도 골 때리는 건데 어쨌든 내용은 뻔하죠. 정부 주체가 개인정보의 공개와 이용에 관해 스스로 결정할 권리다. 근데 뭐라? 336에 가면 그 법적 근거, 헌법적 근거인데, 자, 헌법적 근거 그 다수는 논리적으로 그 17조에서 찾아요. 사생활의 비밀과자, 이게 특별 규정이기 때문에 대법원은 10조와 17조 결합하고 있죠. 근데 헌재는 혼수 상태인데 이게 되게 웃겨요. 그 같은 해 5월과 7월 두 달 사이에 모순되는 판례를 낸 거예요. 골 때리죠. 헌법재판관들이 헌법재판을 제대로 할 능력이 있는지 저는 결정적으로 의심해요. 아니, 지가 두 달 전에 서명을 해놓고 그걸 까먹어가지고 기억도 못하고 영감들이 엉뚱한 모순되는 판례를 낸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다 출제됐기 때문에 헌법에 명시되지 아니한 독자적 기본권. 그럼 이거는 어떤 헌법 조항의 근거를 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10조하고 17조 결합. 이거 웃긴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대법원이 17조 헌법에 명시되지 아니한 독자적 기본권이라는 거. 그 다음에 10조와 17조 결합 모순되는 거. 그 다음에 본인이 비밀로 하고자 하는 사적인 사항이 일반에 공개되지 아니하고 자신의 인격적 징표가 타인에 의해 일방적으로 이용당하지 아니할 권리가 있다. 그래서 모든 진술인은 원칙적으로 자기의 말을 누가 녹음할 것인지, 녹음된 자기의 음성이 재생될 것인지, 그 재생한다면 누가 재생할 것인지 여부에 관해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 이게 내용이고 앞에 10조, 17조 또 결합하는 거 보이죠? 그 법률의 근거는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이죠. 예, 이게 일반법이고. 자, 그래서 헌재는 참 두 가지 표현 모순되는 걸 다 외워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의 보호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에는 이거 출제가 많이 됐던 거죠. 공적 생활에서 형성되었거나 이미 공개된 개인정보도 포함된다. 이거 안 보면 되게 헷갈리죠. 그 공적 인물 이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헌법에는. 그 공적 인물에 관한 건 제한되긴 하지만 아예 배제되는 건 아니다라는 감각으로 정리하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지문에 관한 거, 이거 위헌일 리가 없죠. 위헌이면 벌써 없어졌을 테니까. 그리고 뭐 합헌이라고 하는 건 가볍게 보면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대법원 판례 전원합의체인데 두 가지가 나눠져요. 변호사직 정보제공 웹사이트 운영자가 변호사들의 개인 신상 정보를 기반으로 변호사들의 인맥지수, 이건 인맥지수예요. 선철에 공개하는 서비스를 제공한 건데 이거는 위법이에요. 근데 이건 인맥지수니까 개인의 사적인 인연에 관한 이런 거니까. 근데 대법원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나의 사건 검색 서비스를 통해 수집한 사건 정보를 이용하여, 자, 이거는 인맥지수가 아니라 승소율이나 전문성 지수 등을 제공하는 거, 이거는 적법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국회의원 갑, 당시 새누리당이었죠. 조전혁 고대 선배던데 참 방송에 요새도 출연을 자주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뭐 영 머리가 영 있어 보이질 않던데. 그래가지고 이거 위법이라고 그랬죠. 그 손해배상 해줬던 거고. 그 다음에 그 법률로 제한될 수 있다라는 건 뭐 당연한 상식이고. 그 다음 전기통신사업자가 검사 또는 수사관서의 장의 요청에 따라 형식적 절차적 요건을 심사하여 이용자의 통신자료를 제공한 경우 원칙적으로 이걸 위법하게 침해한 걸로 볼 수 없다. 이런 게 참 사생활에 관한 거는 대법원이나 헌재나 조금 시대착오적인 것 같아요. 이거 외국 같으면 이건 난리가 나는 사안이거든요. 지금도 학계에서 굉장히 비판적인 논란이 있는 건데 이렇게 쉽게 적법이라고 판단을 하나 참 아쉬운 부분인데. 그 다음 개인정보를 대상으로 한 조사, 수집, 보관, 처리, 이용 등의 행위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에 대한 제한이다. 당연한 상식이잖아요.
그 다음 법률정보 제공 사이트를 운영하는 갑 주식회사가 공립대학교인 을대학교, 이거 어느 대학교인지는 안 밝혀서, 학업심도 안 밝혀서 모르겠던데, 을대학교 법과대학 법학과 교수로 재직 중인 이 변호사 자격 갖고 있는 교수거든요. 병의 사진, 성명, 성별 뭐 이런 개인정보를 법학과 홈페이지 등을 통해 수집하여 윗사이트 내 법조인 항목에서 유료로 제공한 사안인데, 갑회사의 행위를 병의 개인정보 자기결정을 침해하는 위법한 행위로 평가하거나 위반했다고 볼 수 없다. 이거 뭐 어차피 홈페이지에 다 뭐 공개된 거라 그렇다라는 건데, 법적 근거는 미리 받고, 보호대상 정보는 살아있는, 그러니까 사자, 죽은 자 제외되죠. 죽은 자가 뭐 부끄럽게 없죠. 개인, 그러니까 법이나 단체 이런 게 또 제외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가나다 뭐 다 외워둬야 될 거고, 지문에 관한 게 개인정보, 당연히 개인마다 다른 거니까 당연히 개인정보에 해당한다. 뭐 외울 것도 없죠. 그 다음에 중복됐네? 그 앞에 걸 더 추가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자, 개인정보의 개념적인데 이거 뒤틀 건 없어요. 가볍게 보면 되고, 뒤에 공적생활 이거 포함된다는 건 앞에서도 봤던 거고, 그 다음에 비영리단체 등 업무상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기 위해 개인정보 처리하는 자는 모두 이 법에 따른 그 개인정보 보호 규정을 준수하도록 하고 있다는 거죠. 공공기관 이런 거 다 외울 수밖에 없고, 이것도 국회법원 헌법재판소까지 포함된다는 거고, 개인정보 보호의 원칙은 내용은 별거 없어요. 제목을 외우면 돼요. 이게 내용 갖고 뒤틀어봐야 뒤틀 수가 없죠. 근데 규정이 있다 없다 이렇게 물어버리면 골 때려지니까. 정부 주체 권리도 다 외워야 돼요. 이거 다 외우지 않으면 안 되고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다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이런 거 설치가 출제가 많이 되죠. 국무총리로. 위원회 임기까지 당장 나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 나머지도 일단 제목은 다 외워야 돼요. 제목, 본문은 당장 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의 처리인데, 이거 여기부터가 골 때려요. 이거 참 계륵 같은 건데, 먹자니 먹을 거 없고 버리자니 아깝고. 근데 그 비유는 좀 웃기죠. 아니 닭갈비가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없는 건 아니죠. 왜 그런 비유가 나온지 몰라도, 아 이게 중요한 건데 출제가 안 되니까 뺄 수도 없고, 이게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본문까지 다 외워둬야 돼요. 개념부터 처리, 개인정보 처리자가 이 중요한 개념이에요. 정부 주체야 뭐 사생활 관련되는 정보의 주체는, 근데 개인정보 처리자가 중요한 거고, 그 다음 수집할 수 있는 경우, 이런 거 뭐, 정신없어요. 정신없어요. 외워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그 다음에 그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침해 제한한다고 주장되는 행위 내용이 이미 정보주체의 의사에 따라 공개된 개인정보를 별도의 동의 없이 영리 목적으로 수집 제공했다는 것인 경우 정보처리 행위의 위법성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하고 정보처리자에게 영리 목적이 있었다는 사정만으로 곧바로 정보처리 행위를 위법하다고 할 수는 없다. 소극은 부정의 의미죠. 그래서 이건 뒤틀어낼 건 아니기 때문에 이만한 거를 부담 없이 여러분들 읽어보면 될 거고, 그 다음 이미 공개된 개인정보를 정보주체의 동의가 있었다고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수집, 이용, 제공 등 처리를 할 때 정보주체의 별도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고 동의를 받지 아니한 경우 위반이 아니다라는 거. 저런 건 이제 외워야 돼요. 저런 판례들은. 그 판단 기준 이런 건 가볍게 보면 될 거고, 4번은 뭐 중복된 거라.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제한도 중요한 쟁점이고, 개인정보의 제공, 이건 제3자에게 제공하는 걸 얘기하죠. 이런 제3자에게 제공하고 또 제3자에게 제공하고 이러면 뭐 유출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죠? 그런 감각으로 이거 중요한 쟁점이고, 목적의 이용 제공 제한 다 같은 맥락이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 다음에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개정되고 나서 판례가 축적이 안 돼서 그렇지, 이것들이 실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공무원, 담당 공무원 이나 아니면 그 법원이나 굉장히 실무에 중요한 것들이에요. 그 다음 민간정보는 그 고유식별 정보하고 개념을 구별하는 게 좋은데, 이건 뭐 외우려고 안 해도 돼요. 굉장히 사생활 중에서 가장 예민한 거, 뭐 대표적인 게 어떤 성적 취향이나 성관계 뭐 횟수, 성관계 대상, 뭐 이런 예민한 거, 또 사상 신념, 이거 인간의 존엄과 같이 직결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외우지 않아도 뻔해. 사상 신념, 이거는 인간의 존엄과 같이. 노동조합 정당의 가입 탈퇴, 이건 탄압의 가능성이 있잖아요. 정책 견해 여기까지. 그 다음 건강 성생활에 관한 정보, 그런 뭐 외울 것도 없죠. 근데 요거를 갖다가 처리할 수 있는 예외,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고유식별 정보는 그 개인을 구별하기 위해 부여되는 건데, 근데 이것도 또 웃긴 게 그 중에도 고유식별 정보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IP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세 번째 보면 뭐예요? 주민등록번호는 또 별도로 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비교해 가면서 이렇게 외워야 되겠다. 그 다음에 영상정보 처리기기의 설치 운영 제한, 이거 옛날부터 출제가 됐던 쟁점이에요. 근데 기술적인 거라 뭐 여러분들 읽어보면 될 거고, 업무 위탁에 따른 개인정보 처리 제한인데, 이거 업무 위탁과 제3자 제공에 관한 그 개념의 차이에 관한 판례, 이게 되게 중요한 판례가 최신 판례로 나왔거든요. 자, 판례 한번 같이 음미해 볼까요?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은 이건 완전히 넘기는 거죠. 그 본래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 목적의 범위를 넘어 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업무 처리, 그러니까 그 제3자의 이익을 위해 완전히 이전되는 거고, 처리 위탁은 이거는 부탁한 거예요, 부탁. 본래 개인정보 수집 이용 목적과 관련된 이거는 위탁자예요. 아까는 그 제3자에게 넘어가는 건데 이건 안 넘어가고 위탁자 본인의 이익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핵심은 그 제3자 제공은 아예 제3자의 이익으로 넘어가는 거, 이익을 위해 넘어가는 거고, 위탁자, 수탁자는 수탁자가 아니라 위탁자의 이익을 위한 그런 거거든요. 요 핵심이. 그 누구의 이익을 위한 거냐, 요걸 음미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3자 제공인지 위탁인지 판단하는 기준인데, 이거는 뭐 뒤틀 건 없으니까 가볍게 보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가명정보도 일단 개념부터 잘 알아둬야 돼요. 그 가명정보. 그래서 이건 참 양은 많은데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적기 때문에 좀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뭐 사실 미안할 것도 없죠. 뭐. 아니 뭐 이거는 논리적으로 뭐 어떻게 암기 부담을 줄어들 수 있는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건 뭐 다 여러분에게 넘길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354에 가면 정보주체의 권리보장에 관한 거, 저 중요하다 그랬죠? 내용까지 다 외워야 될 거고. 손해배상 책임인데, 요거는 조금 설명을 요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정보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자, 일단 이 법을 위반한 행위예요. 일단 뭐냐면 일체의 위법이 아니라 개인정보보호법 위반한 거에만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국가배상법의 그거는 그 특정 법률에 한정되지는 않아요. 위법성이 인정되면 다 손해배상이 인정되는데, 이건 국가배상에 대한 특칙이라 이 법을 위반한 행위에 한정된다라는 걸 일단 봐야 돼요. 그냥 위법, 일체의 위법한 행위 이러면 틀리단 말이에요. 손해를 입으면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아, 이건 당연한 얘기 같지만 그럼 이걸 뭐하러 규정했냐? 이게 당연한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 경우 그 개인정보 처리자는 고의 또는 과실이 없으면 입증하지 아니하면 책임을 면할 수 있다. 바로 저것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앞에 거로 끊어버리면 규정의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아니 어차피 법률 위반 위법하면 그 국가배상법에 따라 또 민법에 따라 손해배상하는데 뭐 신고한 거야. 입증 책임이 전환되는 거, 이 뒤에 게 특별 규정이에요. 이게 704 보면 원래 권리 성립 요건은 권리자에게 유리한 거니까 권리 주장하는 자가 입증해야 되거든요. 704에 보면 입증 책임의 구체적 사례 권리관계대 권리근거 규정의 요건사실 원고, 이게 356, 이게 원칙이에요. 피해자가 손해배상 청구하는 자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개인정보 처리자가 입증을 하도록 입증 책임의 전환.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논점이다라는 거죠. 그 판단 기준은 뭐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이거 나중에 보충자료 종합정리 해준다 그랬죠. 이거 외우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랬죠. 이런 특별 규정이에요. 통상적으로는 과실이라고 해서 경과실 다 포함하는데 이건 중대한 과실의 한정이에요. 경과실이 아니고. 자, 그러니까 1번은 뭐냐면 1번에 관한 거 다시 올라가면 고의 또는 과실에 대해서만 입증 책임이 전환되는 거지 나머지 손해배상 요건에 관한 건 전환이 안 돼. 그러니까 1번은 뭐냐면 내가 손해를 입증할 자신이 있을 때는 1항이 적용되는 거예요. 1항이. 근데 이거는 이 개인정보 유출에 관한 거 언제 유출됐는지도 모르고 유출됐다고 내가 뭘 손해를 봤다고 입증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 유출은 됐어. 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됐어. 그럼 내가 재산적 손해, 정신적 손해 이걸 입증해야 되는 거예요. 1항의 경우는. 근데 그 입증이 쉽지 않으니까 이제 선택이에요. 내가 입증할 자신이 있다 그러면 1항으로 가는 거고, 아, 난 손해를 입증할 자신이 없다. 이럴 때 2항이 적용되는 거예요. 뭐라? 3항이네. 3항이 뭐냐면 이건 한정돼요. 개인정보가 분실도난 유출 위조 변조 또는 훼손된 경우 요거에 한정된다는 거. 이거 중요한 거예요. 아까 1번하고의 차이니까. 그 다음에 정보주체에게 손해가 발생한 때, 이거는 손해가 발생한 때, 이거는 법원은 손해액의 3배를 넘지 않고, 이거 3배도 외워야 돼. 이걸 소위 뭐라 그래요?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는 10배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징벌적 손해배상 미국 같은 경우 잘못 걸려버리면 몇십조 뭐 이래가지고 회사가 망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범위에서 손해배상액을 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건 손해를 입증하지 않아도 되는 건데, 다만 역시 또 개인정보 처리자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 증명할 때는 이때는 배상 책임이 또 없어요. 그러니까 1번하고 차이 보이죠? 1번은 고의 또는 과실에 관한 입증 책임만 전환한 거고, 손해에 관한 거는 그 피해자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두 번째는 손해 발생했다고 주장만 하면 되는 거예요. 주장만 하면 손해 얼마가 발생했냐, 이거는 법원이 심리를 하는 거예요. 법원이. 그래서 손해 입증하는 게 가능하다 그러면 어쨌든 1항으로 가는 거고, 손해 입증이 나는 자신 없다 그러면 다만 얼마라도 좀 배상받자 그러면 3항으로 가는 거다. 그 다음에 뭐 고려사항까지 당장 나올 것 같지는 않고. 가만있어 봐. 설명을 잘못했네. 2항도 손해가 발생할 때는, 이것도 손해를 입증해야 되는 거예요. 입증해야 되는데, 이 징벌적인 거는 중대한 침해행위, 분실도난 유출 위조 변조 훼손, 요때 배상액이 3배로 더 뛰어넘는다는 거고, 밑에 법정 손해배상 청구가 요게 손해를 입증하지 않아도 되는 거네. 이 경망스럽게 설명했네. 그래서 여기 고의 또는 과실로 개인정보 분실도난 유출 위조 훼손된 경우인데, 300만원 이하 범위에서 상당한 금액을 손해액으로 하여 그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경우 이제 개인정보 처리 띄워졌는데 좀 정오표 나갈 거예요. 처리자 붙여야 되는데, 고의 또는 과실이 없으면 입증하지 아니하면 책임을 면할 수 없다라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입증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법원이 변론 전체 취지와 증거조사 결과를 고려하여 상당한 손해액을 인정할 수 있다. 300만원 이하 중에 다만 얼마라도 받자 할 때 법정 손해배상 이걸 주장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 변론 종결 시까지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는 또 제가 뭐 도와줄 게 없네요. 유감스럽게.
분쟁조정 제도가 있다라는 거죠. 집단 분쟁조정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이건 뭐 유출사고 실제 보면은 뭐 농협 한번 하여튼 몇백만 원, 몇천만 명 개인정보가 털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집단 분쟁조정이 굉장히 중요한 절차인데 뭐 다 외울 거라 제가 도와줄 수가 없어요. 개인정보 단체 소송은 어차피 외울 거긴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 이건 제가 좀 설명할 게 있는데, 자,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단체, 그러니까 그 단체가 일단 제한된다라는 것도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 밑에 거. 개인정보 처리자가 집단 분쟁 조정을 거부하거나 집단 분쟁 조정 결과를 수락하지 아니할 때, 요때만 제기할 수 있는 거예요. 법원의 권리침해 행위의 금지 중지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것도 금지 중지를 구하는 것만 규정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전속관할이죠. 전속관할. 이거 지방보, 전속관할. 근데 이건 항고소송에 대한 특칙이라 저것도 중요한 거거든요. 항고소송은 601에 보면 601에 맨 위에 보면 토지관할 성질, 이게 363하고 연결되는 건데, 토지관할은 전속관할이 아니기 때문에 합의관할, 변론관할 이게 준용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선택적이고 내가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전속관할은 특별 규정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변호사 강제주의, 이게 헌법재판은 변호사 강제주의죠. 근데 그 헌법재판이 아닌 일반 법원에 관해서 제가 알기로 변호사 강제주의는 얘가 유일한 거기 때문에 엄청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거. 그 다음에 그 소송허가 신청서, 문서주의죠. 당연히 이건 당연한데, 허가요건 이런 거 뭐 제가 도와줄 게 없네. 자, 보칙인데 적용의 일부제, 저거까지 출제되면 골 때려지죠. 요거는 당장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 다음에 금지행위, 이것도 판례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근데 이 판례 그렇게 중요한 판례는 아니에요. 최신 판례 드리긴 한데 굉장히 지역적인 거라 출제될 가능성은 높질 않아요. 그래서 이건 뭐 무리하게 외우려고 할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벌칙에 관한 건데, 그 367에 가면 이 양벌 규정이거든요. 법인의 대표자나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해서 위반행위라면 행위자 외에 법인 또는 개인까지도 벌금형을 가한다. 감독을 게을리하지 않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 첫째 판례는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데 외울 건 없어요. 그냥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회통념에 따라 판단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양벌 규정에 의해 개인정보 처리자가 아닌 행위자도 그 벌칙 대상이 된다. 이거 당연한 얘기죠. 법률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법인격 없는 공공기관을 양벌 규정에 의해 처벌할 수 없고, 이 경우 행위자를 양벌 규정으로 처벌할 수 없다. 왜냐면 이게 그 법인이라고 돼 있지, 법인격 없는 사단, 재단 이런 거는 법률에 근거가 없잖아요. 그럼 죄형법정주의상 처벌할 수 없는 건데, 저건 양벌 규정에 가면 저런 게 이상한 게 또 나와요. 양벌 규정인데, 그 409 갑교의 총회 건설부장인 피고인이 관할시청의 허가 없이 건물 옥상층에 창고시설을 건축하는 방법으로 건물을 불법 증축하여 건축법 위반으로 기소된 사안인데, 갑교회는 을을 대표자로 한 법인격 없는 사단이고, 자, 딱 보는 순간 어때? 법인격 없는 사단 처벌할 수 없다는 게 딱 보이죠? 피고인은 그와 같은 법인격 없는 사단에 고용된 사람이기 때문에 얘도 개인 지위가 아니라 처벌할 수 없다. 이게 367하고 같은 논리예요. 409. 이 양벌 규정이 금년도에 출제가 많이 됐죠? 대단히 이례적인 건데. 자, 이 시간에는 개인정보 보호법에 관해서 우리가 다루었는데, 이렇게 해서 드디어 2편이 끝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3편의 강제 파트로 나아가도록 합시다.